자, 이번에는 두 번째 똑같은 삼차함수의 그 페이지 아래쪽에 공간에다 필기를 할 건데 최고차의 계수가 누구일 때? 음수일 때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사 차까지 갈 겁니다. 자, 똑같은 삼차함수의 그래프 개형인데 자, 이번에는 최고차의 계수 A가 누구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을 때를 살펴볼게요. 자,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이제 X축이 여기 하나, 여기 이렇게 하나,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 세 가지 케이스인데 첫 번째 어떻게 돼? X축을 몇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지. 근데 이때 F'은 위로 볼록합니다. 왜? 최고차 계수가 음수인 건 여전히 변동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X축에서 접할 때, 접하지 않을 때. 맞아? 그죠? 빨리 풀게요. 그럼 여기 접할 때가 알파, 베타 두 점에서 만나지? 그럼 이 점이 누구의 후보야? 감소, 증가, 감소니까 감소, 증가, 감소니까 극대 극소의 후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원함수가 얘가 x가 알파일 때, x가 베타일 때 여기 가운데 무슨 점이야? 똑같지? 변곡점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감소니까 여기는 감소, 원함수는 뭐지? 증가, 원함수는 다시 무슨 상태? 감증감이지? 그럼 감소하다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다가 다시 여기서 어딘가 접선의 기울기가 F' 베타가 영이 될 거 아닙니까? 영이 되니까 올라가는데 여기서 한번 모양을 이렇게 바꿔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무슨 점이야? 변곡점이 생겨 안 생겨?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이 지점에 뭐가 생겨? 변곡점이 생기지? 우리는 이 상태를 무슨 상태? 극소를 갖는 상태라고 하고 이 상태를 뭐라고? 극대를 갖는다는 상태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 삼 차원 똑같이 정리를 할까요? 나중에 쓸 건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일 때는 극소를 먼저 갖고 그 다음에 누구를 가져? 극대를 가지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삼 차 함수가 극대 극소를 가지면 무조건 몇 개 가져? 두 개 가집니다. 그럼 잘 생각해봐. 이 차 함수는 극대값 하나만 가지지. 그럼 삼 차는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야. 근데 극대 극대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먼저 극대를 가졌으면 그 다음은 누구야? 극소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든 음수든 이게 뭘 나타내냐면 우측 끝이 최고차의 계수 음수면 어디로 떨어져? 무조건 우하향으로 떨어집니다. 왜? 직선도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됐어? 자, 그 다음 여기도 그래프가 알파입니다. 여기 X축이야. F'의 그래프야. 그럼 어떻게 돼? 알파가 될 건데 감소, 감소 상태지.
근데 한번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지점이 존재하니까 감소하는데 이렇게 아래로 볼록했다가 영 치고 다시 이렇게 떨어져 안 떨어져? 이 상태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부분 존재하지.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가장 크겠지. 변곡점에서 이렇게 통과할 겁니다. 그럼 잘 봐. 여기서의 점이 무슨 점이라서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변곡점의 뜻이 여기서는 보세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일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안 생겨? 그럼 여기만 증가니까 여기 함수값이 뭐야? 무슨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에 이번에는 무슨 값? 최대값을 가질 때지. 아까 반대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가질 때야? 최소값을 가질 때 아니야? 문제에서 이거 물어본다고. 이해돼? 그럼 그거를 여러분은 바로 뭘로 해석해서 변곡점으로 가져가서 문제를 풀라는 겁니다. 무슨 점? 변곡점으로 가져가서 문제를 풀라는 거야. 그럼 그래프 이렇게 생겼겠지? 자, 마지막 그래프는 여기 되는 점을 알파라고 할게요. 그럼 알파가 계속 떨어집니다. 근데 알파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제일 크지? 여기가 한 음수 이라고 하죠. 그럼 감소니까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감소, 여기도 감소, 여기도 계속 감소 상태니까 감감감이지. 맞아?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 아래로 떨어지다가 잠깐 여기서 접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감소. 날카롭게 떨어지는 이런 함수의 F를 똑같이 가지 안 가져? 가지게 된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똑같아. 최고차항에서 음수일 때. 변곡점 똑같지? 점대칭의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래로 볼록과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이 되는 점대칭. 이 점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다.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찾을 거고 가지는 순서는 극소를 먼저 가지니까 극소, 극대를 가지거나 안 가지거나 아니 둘 다 없거나. 그럼 둘 다 없을 때는 아까랑 상황이 똑같아 안 똑같아? 영이거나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이해됐어요? 그럼 그 상태는 다른 거랑 똑같이 이 함수는 연속해서 증가가 아니라 무슨 상태야? 감소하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삼차함수 그래프는 크게 두 가지, 자세하게 세 가지다. 크게 두 가지란 건 뭐야? 극대극소를 가지거나 극대극소를 가지지 않거나. 컨셉이 돼? 그럼 가지지 않을 때도 좀 더 전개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지점이 한번 있거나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지점이 없거나. 이해돼? 근데 그때 그 점의 이름이 무슨 점이라는 거야? 변곡점이라는 겁니다. 무슨 점? 변곡점. 동의됐어요? 필기 해주세요.
자, 그랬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종이 하나 가지고 이제 펼칠 거야. 여기다 붙일 겁니다. 이제 몇 차함수? 사차함수 할 거야. 좀 이따 붙일 거야. 양쪽에 하나씩 쓰면 돼. 사차함수는 그래프 개형이 좀 많습니다. 최대 여섯 개까지 됩니다. 몇 개? 여섯 개. 자, 그러니까 두 번에 나눠서 필기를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필기했지? 자, 삼차함수 그래프는 자, 손가락 한번 해볼까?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야. 극대극소를 가지고 어떻게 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돼? 극대 먼저 가지고 극소 가지고 우측 끝이 올라가지? 기본형이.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어떻게 돼? 극소 먼저 가지고 손가락 해봐. 그 다음 극대 가지고 떨어져 안 떨어져? 자, 그럼 삼차함수 그래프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극대 극소를 안 가지면 어떻게 돼? 계속 올라가지? 올라갈 때 한 번 멈추었다가, 즉 접선이 영 돼서 올라가는 경우랑 그렇지 않은 경우, 떨어질 때도 영 한 번 됐다가 떨어지는 경우랑 그냥 떨어지는 경우. 맞아? 자, 그러면 사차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몇 차함수?
최고차 계수가 뭐보다 큰데? 영보다 큰데. 자, 잘 생각해봐. 최고차 계수가 영보다 큰 사차함수의 그래프 개형 그릴 건데, 일단 크게 다섯 가지를 그릴 거야. 몇 가지? 다섯 가지를 그릴 건데, 사차함수의 그래프가 F니까 F'은 몇 차함수니? 삼 차 함수지. 근데 삼 차 함수 자체도 어렵잖아. 우리 처음 보는 함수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보자. 사차함수 그래프의 개형의 첫 번째는, 자, 최고차의 계수가 X축이 필요할 텐데, 일단은 공간상 세 개만 먼저 그리겠습니다. 그럼 X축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어떤 상태야? 삼 차 함수가 극대극소를 가지는 상태를 생각해보자. 뭘 가진다고? 극대극소를 가진다고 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극대극소를 가지는데 이렇게 X축과 몇 점에서 만날 때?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서 몇 점에서 만날 때? 세 점에서 만날 때가 있을 거고, 아니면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날 때 있겠지. 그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극대점에 X축이 접하는 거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가 되는 케이스라. 두 번째는 극소가 접하는 거야. 누가 접해? 극소. 이거 아니고는 봐봐. 이거 아니면 그래프 계속 올라가잖아. 그럼 계속 올라갈 때는 어떻게 돼? 무조건 X축과 몇 점에서밖에 안 만나? 한 점에서밖에 안 나는 거야. 잘 봐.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사 차 함수의 도함수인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세 점에서 만날 때, 몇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다음 몇 점에서 만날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나눌 겁니다. 그럼 여기를 알파, 여기를 누구? 베타라고 하자. 그럼 똑같이 그려볼게. 그러면 어떻게 돼? 점점점점점점점점 내려오고 점점점점점점점점이 내려오고 점점점점점점이 내려서 개형이 알파, 베타, 감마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알파보다 작을 때 도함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지. 자, 어디보다 아래에 있다고? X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도함수의 함수값이 음수지. 음수라는 건 원함수가 무슨 상태에 있다? 감소 상태에 있다라는 걸 나타내고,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는 도함수의 함수값이 양수지. 그럼 원함수가 무슨 상태에 있다? 증가 상태에 있다는 뜻이고, 베타와 감마 사이에서는 다시 도함수의 함수값이 음수니까 무슨 상태다? 감소 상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감마보다 클 때는 양수니까 무슨 상태다? 증가 상태다라는 걸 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돼? 그래프가 감소. 근데 여기서 접선의 길이가 영에 한번 일어날 거고, 접선의 길이가 영에 한번 일어날 겁니다. 그다음 접선의 길이가 또 영에 한번 일어날 거고, F prime 감마에서 접선의 길이가 영에 한번 일어나겠지. 그럼 개형이 어떻게 생겨? 치고 치고 이렇게 되는 F 함수가 생깁니다. 즉 무슨 형태? W자의 형태가 생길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좀 세분화시키면 이 그림이 제일 중요한데, 이 높낮이 선생님 지금 뭐야? 같게 그렸지. 근데 뭐 할 수 있을까? 높낮이가 다를 수도 있겠지. 그럼 이때 높낮이가 같은 데는 언제냐? 여기서 여기까지 선의 길이랑 여기서 이까지 선의 길이가 만약에 뭐 하다면? 같다면 이 함수는 완벽하게 대칭형의 형태가 될 것이고, 자, 그럼 일단 문제를 풀어보자. 뭐부터 가져? 극소 가졌다가 극대 가졌다가 극소 가진 형태. 즉 극값은 몇 개를 가져? 세 개를 가지지. 그럼 잘 생각해봐. 나중에 졸지 마. 이 차 함수는 극값 몇 개? 한 개지. 삼 차 함수는 몇 개? 두 개 최대. 사 차 함수 크기 몇 개? 세 개. 그럼 생각해봐. 수능에서는 학교 시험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오 차 함수는 극값 몇 개 가질까? 최대. 네 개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봉우리가 컨셉이 돼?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 사 차 함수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삼 차 함수는 무슨 점이었어? 변곡점이라는 점대칭이었지. 자, 무슨 점? 집중. 변곡점이라는 점대칭이었지. 사차 함수는 무슨 대칭이 생겨? 선대칭이 생깁니다. 무슨 대칭? 선대칭. 그럼 지금처럼 완벽한 W자 형태가 되게 되면 이 극대에 있는 이 선을 기준으로 좌우가 선대로 포개져 안 포개져? 포개지는 무슨 대칭의 함수? 선대칭의 함수가 가능한 겁니다. 근데 얘가 W자가 이게 아니라 옆에다, 옆에다 동그랗게 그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없어? 그러면 선대칭이 깨져 안 깨져? 깨집니다. 점대칭도 깨지고. 그래서 선대칭인 건 잘 물어보진 않습니다만 물어볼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럼 이때 우리가 자주 쓰는 게 무슨 함수 쓸까? 수학에서 나중에 우함수의 개념을 많이 붙여서 씁니다. 무슨 함수? 우리가 선대칭 배울 때 제일 많이 배운 게 뭐야? 우함수. 우함수 뭐야? Y축 대칭. 이거 F 음수 X는 무슨 X다? 에프엑스가 되는 거. 이 개념을 응용해서 쓸 겁니다. 근데 항상 가지는 건 아니고 요 케이스일 때만 이게 된다는 거. 그때 여기를 X축으로 주로 놓고 문제를 풀 겁니다. 무슨 대칭 가능해? 선대칭 가능합니다. 근데 사차함수는 변곡점이 존재하긴 할 거야. 어디 존재하느냐? 요 점과 요 점이 변곡점이니까 여기 사이에 가운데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점은 사차함수에서는 절대 물어보지 않습니다. 중요한 주제가 아니에요. 아까 삼차함수는 왜, 지금 선생님 얘기는 이제 여기서 우리가 배운 내용을 다 종합적으로 넣어야 돼. 삼차함수에서는 왜 변곡점이 중요했냐면 그 점에 대한 대칭성이 성립되기 때문에 중요했다고. 자, 선생님 옛날에 수학 공부할 때 뭐 했니? 선생님 안 들었겠지만 고일 때 일 차 함수만 직선이고 나머지 이 차부터는 모든 다항함수는 곡선이지. 곡선인데 따로 이름을 가질 때 왜 이름을 가져? 폼을 써. 왜 이름을 가져? 대칭성을 가지기 때문에 따로 이름을 가진다고 얘기했잖아. 그럼 곡선의 함수중을 그래프 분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 따지는 거야? 극대극소 따지는 건 당연한 거고, 좀 더 정밀하게 좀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올 때는 뭐야? 대칭성을 따져야 된다고.
그때 삼 차 함수는 무조건 변곡점에 대한 대칭이 성립되지만 사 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한 대칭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주제가 아니라는 거야. 대신 선대칭 케이스가, 케이스가 생겨 안 생겨? 생길 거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따지는 게 중요합니다. 이 그래프 제일 중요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알파 내려옵니다. 여기 누구야? 베타가 내려옵니다. 맞아? 그럼 알파일 때 접선의 길이가 영이지. 근데 어떤 상태야? 음수, 음수니까 부호가 안 바뀌지. 자, 그럼 이 알파에서는 극값을 가져 안 가져?
안 가죠.
F prime 알파는 영이지만 좌우의 부호가 안 바뀌잖아. 계속 무슨 상태야? 감소, 감소 상태이기 때문에 뭐를 갖지 않아? 극값을 갖지 않는다고. 감소 증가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여기서는 양수니까 원함수가 증가 상태지. 감소 증가. 그래서 극소만 가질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감소인데 여기는 접선의 길이가 한번 영이 쳐야 되지. 그럼 어떻게 돼? 떨어지다가 영 한번 치고 다시 한번 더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F 함수야. 얘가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함수야. 접선의 기호가 여기서 한번 영을 치는 겁니다. 하지만 뭐는 아니다. 그 값은 아니다. 그럼 얘는 뭐만 가져? 사차 함수는? 극소만 가져. 어? 아까 삼 차 함수는 극값을 가지면 아예 갖지를 않는 건데 사 차 함수는 여기까지만 보니까 극값을 가지면 몇 개를 갖거나 세 개를 갖거나 아니면 극소값 하나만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극소는 기본 옵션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차 함수의 최고차 계수가 양이면 이렇게 생겼지. 무조건 극소 하나를 가져 안 가져. 그 다음에 극대 극소가 같이 붙거나 아니면 극소가 계속해서 하나만 되는 상태지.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알파, X가 베타가 될 텐데 알파일 때 왼쪽은 음수니까 원함수는 감소 상태, 알파의 오른쪽은 증가니까, 아, 양수니까 원함수가 증가 상태. 도함수의 정보라는 정보야. 그 필기한 거 잘 기억해. 그 왜 한 거야? 삼 차, 사 차 함수 그래프 그리려고. 그 다음 여기는 다시 뭐야? 증가지. 그러니까 F prime 베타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지만 이 점은 절대로 뭐가 아니다? 그 값이 아니다. 왜? 계속 증가 증가하니까. 근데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은 한번 됩니다. F prime 알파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은 돼. 근데 여기서는 감소하다가 증가 올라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또 올라가는 이런 식의 함수 F가 그려져 안 그려져? 그려지고 또 역시 뭐만 가져? 극소값은 한 개만 가지는 상태가 될 거라는 거야. 이게 사차 함수입니다. 또 있겠지? 일단 기본적인 거 몇 가지? 세 가지야. 다시 기억해. 삼 차 함수는 여기서 크게 그, 그 개형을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극소, 극대, 극소를 가지거나 아니면 뭐만 가지거나 극소 하나만 가지거나. 그러니까 사 차 함수도 크게 분류하면 첫 번째 케이스랑 나머지 케이스야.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언제야? 극소, 극대, 극소야. 그래프 개형을 해야 돼. W자 형태를 가질 거라는 거야. 이거거나 아니면 극소를 한 개만 가지거나. 근데 극소를 한 개 가질 때 나머지 한 점이 접해서 접선의 길이가 영 된 점이 한번 존재하거나, 여기도 존재하지? 나머지는 뭐야? 존재하지 않을 때도 생기겠지. 어, 일단 이렇게 필기해 주세요.